어, 네, 이제 배열에 대해서 어, 자세하게 살펴봤고요. 이제 배열을 응용한 에, 알고리즘 중에 하나로 에, 미로 탐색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미로 탐색 프로그램은 어, 제공되는 소스 중에서 로봇이라는 에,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예, 이 프로그램을 보시면 되겠고요. 먼저 어, 이번 삼 절에서는 예, 미로를 어떻게 표현하고 그리는가 이런 문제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살펴볼 것입니다. 어, 미로, 지금 우리가 하고자 하는 문제가 무엇인가? 아까 일 강에서도 배웠듯이 알고리즘을 에, 혹은 뭐 프로그램을 짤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해결해야 될 문제가 무엇인가라는 게 알고 있는 게 가장 중요하죠. 그래서 어, 거기에 대해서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 하겠습니다. 어, 일단 마이크로 마우스라는 것이 이 프로그램 마이크로 마우스를 모델링하는 것인데요. 마이크로 마우스라는 것은 뭐냐면 자체적인 구동 능력과, 그러니까 스스로 움직일 수 있는 능력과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능력, 자체 판단 능력을 가지고 있는 미로를 탐색하는 용도로 사용되는 로봇입니다. 밑에 사진을 몇 개 제가 어, 준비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생긴 예, 로봇입니다. 바퀴가 달려 있고요. 이 바퀴는 모터와 연결되어 있고요. 예, 이 모터는 여기 있는 칩들, 씨피유나 뭐 이게 뭐 롬 같은 데서 예, 담겨 있는 프로그램에 의해서 예, 센서 또 혹은 센서 같은 것이 있을 텐데요. 이 센서를 통해서 옆에 벽이 있나 벽이 없나 이런 걸 판단해서 어, 이런 정보를 종합해서 어떤 알고리즘을 돌려서 이 바퀴를 움직여서 예, 스스로 구동돼서 네, 길을 찾아내는 그런 예, 로봇가 되겠습니다. 실제로 이제 요 밑에 보면 어떤 미로 그림이 나오죠. 이렇게 실제로 벽이 있고 이게 이제 로봇을 놓으면 에, 자기가 알아서 이제 원격 조정하는 게 아닙니다. 스스로 센서를 통해서 벽 위치를 알아내고 에, 길을 찾아내는 어, 이런 어, 기능을 하는 것이 마이크로 마우스라는 것입니다. 어, 마이크로 마우스는 에, 지금도 계속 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몇 년 전에만 해도 어, 대학에서, 서울대학에서 에, 경연대회를 열었었죠. 어, 그래서 에, 전자공학을 에, 전공하는 많은 학생들이 에, 이렇게 도전한 적이 있는데요. 어, 세계적인, 세계적으로 되는 대회가 있었는데 에, 우리나라 대학생들이 거의 대부분 일 위를 했죠. 어, 그만큼 우리나라의 전자공학 기술은 에, 뛰어나다 볼 수 있습니다. 어, 이 마이크로 마우스는 일단 첫 번째는 그냥 에, 시간을 재지 않고 이 미로에 놔둡니다. 그래서 이 마이, 마우스, 마이크로 마우스가 이렇게 막 돌아다니면서 미로의 길을 에, 파악, 센서를 통해서 길을 파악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 차 시도를 하게 되는데요. 이 차 시도에서는 어, 시간을 잽니다. 그래서 예, 파악된 길을 따라서 최단 경로로 이렇게 빠져나가는 이런 시간을 재는 것이 예, 바로 마이크로, 마이크로 마우스의 어, 대회의 방법이 되겠습니다. 어, 이번 프로그램에서는 어, 미로를 예, 이렇게 정의된 미로에서 이 마이크로 마우스가 여기 있다고 가정했을 때 어떻게 벽을, 에, 길을 찾아서 이 출구까지 나오느냐, 이런 것을 모델링하는 에, 그런 프로그램을 에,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에, 가장 중요한 것은 에, 마이크로, 마이크로 마우스가 뛰어놀 미로, 이 미로를 어떻게 에, 표현할 것인가 라는 게 에, 이슈가 되겠죠. 어, 미로의 표현은 뭐 여러가지 방법이 있습니다만은 에, 본 프로그램에서는 가장 간단하게 그냥 이 차원 배열로 어, 표현하기로 하겠습니다. 어, 이 차원 배열인데 에, 여기서 에, 각 셀이 있는데요. 각 셀에서 영은 어, 길을 의미하고 일은 어, 벽을 의미하는 것으로 나타내는 기로 하죠. 그래서 실제로 이제 여기 보면 어, 잘 안 보이시죠? 작아서 int, maze, maze size만큼의 이 차원 배열을 정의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이제 에, 배열 값을 쭉 적었는데 보면 일도 있고 영도 있습니다. 이 영이 이제 에, 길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일이 이렇게 쭉 그어보면, 네, 이렇게 쭉 그어보면 잘 안 그려지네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일만 연결하면 예, 미로를 그릴 수 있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이제 그린 것이 옆에 있는 이런 모양입니다. 이 미로에서 에, 본 프로그램에서 이 마우스는 마이, 마이크로 마우스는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여기까지 나가는 것이 에, 목적이 되겠습니다. 그 미로는 이렇게 표현했고, 그럼 과연 미로는 또 어떻게 그릴 것이냐 라는 문제가 있겠죠. 그래서 어, 가장 간단한 것은 뭐 영은 흰색으로 그리고 일은 그냥 검은색 사각형을 그리면, 그죠? 검은색 사각형을 그리면 미로를 그릴 수 있습니다만 굉장히 예, 모양이 투박하게 나오죠. 그래서 좀 깔끔하게 그릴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자. 그래서 이제 에, 어떤 벽에 한 일을 나타내는 벽, 그러니까 일이 벽을 나타낸다고 그러는데요. 이 일을 나타내는 벽이 모양이 여러 가지가 나올 수 있게 하자, 이런 의미입니다. 예를 들어서 예, 이 가운데 일이 이제 이슈인데요. 이 가운데 일이 있는데 이 일은 어떤 벽 모양으로 그릴 것이냐라는 것이 이제 예, 이번 미로 그리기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이 어떤 모양을 그릴 것이냐는 주위에, 예, 주위의 예, 모양을 보고 주위의 네 개, 이 에, 아래 위 상하 좌우, 상하 좌우 네 개의 값을 보고 에, 결정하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제 예, 요 위에 벽이 있고 밑에도 벽이 있고 이 오른쪽에도 벽이 있다면 요 일은 어떤 모양으로 그려야 되느냐, 이런 모양으로 어, 그리는 것이 적절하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 위에 놈은 이런 식으로 그려질 것이고 그 밑에 놈도 이런 식으로 그려질 것이고 그 옆에 놈은 이런 식으로 그려져서 부드러운 모양으로 이렇게 예, 나타낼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아, 가운데 일은 요 모양으로 그려져야 된다. 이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이 경우는 가운데 일은 그냥 예, 그냥 이런 식으로 그리면 되겠죠. 옆에도 이렇게 그리면 되고요. 그래서 아, 이 어떤 벽이 있는 요 모양, 벽이, 벽이, 벽을 나타내는 일이 주위의 값에 따라서 어, 여러 가지 모양을 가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 어떤 어, 방향을 나타내는, 그러니까 위, 아래, 상하, 좌우를 나타내는 방향을 나타내는 어떤 상수를 일단 정의를 할 텐데요. 그러니까 위, up은 일, 라이트는 이, 다운은 사, left는 팔 이렇게 예, 값을 정의를 하죠. 어, 뭐 일, 이, 삼, 사가 왜 일, 이, 사, 팔이냐? 예, 이 일, 이, 사, 팔은 어, 이의 영승, 이의 일승, 이의 이승, 이의 삼승을 나타내죠. 즉, 예, 이 비트 단위로 나타냈을 때, 이, 여기, 이것이 up을 나타내고, 이것이 라이트를 나타내고, 이것이 다운을 나타내고, 이게 left를 나타낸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두 개가 일이면 뭐가 됩니까? 네. 다운과 left, 뭐 이 두 개가 일이면 up과 어, left 이렇게 어, 중복해서 표현할 수 있도록 에, 값을 배치하는 것입니다. 이런 거 테크닉이니까 어, 어, 관심 있게 보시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어, 과연 어, 값이 어떻게 되느냐. 예를 들어서 이제 이게 이제 이런 의미입니다. 의미입니다. 아까 어, 보면 에, up, down, right가 up, down, right가 값이 에, 그러니까 이 값을 이 벽을 중심으로 up, down, right에 에, 벽이 있다면, 즉 up, down, up, down, right죠. up, down, right 값이 있다면 이 에, 모양은 칠로 정의한다. 왜? up 얘가 일이고요. down, down 얘가 일이고요. right 얘가 일이죠. 그래서 공일일일 이렇게 나타나게 되는데요. 이것은 예, 칠이죠. 이렇게 칠로 코딩을 하고 이 그림은 어, 이런 식으로 어, 나타내자. 그래서 어, 이렇게 쭉 예, 열여섯 가지 케이스에 대해서 예, 쭉 예, 그림을 그린 것입니다. 요것, 요것은 어디 있습니까? left와 right죠? 네, 여기 있습니다. left, right는 이렇게 그린다. 그래서 이렇게 모양을 영부터 십오까지 쭉 예, 모양을 줄 수 있는데요. 이 모양을 예, 연결해서 쭉 그린 것이 바로 이 모양이 되겠습니다. 예, 보시면 이와 일치한다는 걸 알 수 있죠. 이, 예, 이 비트맵, 이 그림은 나중에 미로를 그릴 때 예, 사용하게 됩니다. 어, 실제로 미로를 그리는 함수들에 대해서 어, 살펴볼 텐데요. 어, 먼저 이제 예, 이 미로 프로그램에서 이 미로를 모델링하는 클래스가 cmaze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이 cmaze의 예, 멤버 함수로 getShape라는 예, 함수가 있는데요. 이 함수는 뭐냐면 주위의 벽 배치에 따라 벽 모양 코드를 어, 리턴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 벽 모양 코드가 얼마죠? 아까 이게 얼마였죠? 예, 상하, 그러니까 상하 좌우의 예, 값이 일이냐 영이냐를 판단해서 아, 이렇게 돼 있으면 얘는 칠이다. 즉 칠 번 그림을 그려야 된다. 이런 예, 값을 리턴해 주는 거죠. 얘는 뭡니까? 십 번 예, 코드다. 이렇게 리턴해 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getShape라는 예, 함수가 되겠습니다. 이 함수는 주위의 벽 배치에 따라 예, 벽 모양 코드를 리턴하게 되죠. 밑에 이제 예, 구현 부분을 실제로 써놓았습니다. 보면 getShape는 인자로 어, 어떤 위치를 받게 되는데요. 어, m underbar array maze라는 것이 에, 우리가 어, 풀어야 될 에, 미로입니다. m underbar array maze에 에, y, 에, x 이렇게 에, 값을 넣어주는데요. 어, 보시면 알겠지만 에, 그 y가 영보다 크고, 크고 그리고 에, 그 y 마이너스 일은 뭡니까? 에, 마이너스 일은 위쪽으로 가리키죠. 이 위쪽에 값이 있느냐? 지금 그냥 뭐 이게 뭐 not 영이냐 이렇게 비교해도 되는데 그냥 예, 써주면 영이냐 아니냐를 판단하는 것이죠. 그래서 일이냐, 즉 위의 값이 내보다 위에 있는 값이 일이냐, 그러면 shape에 원래 영으로 초기화해놨다가 up을 예, 오알을 해주고요. 또 마찬가지로 아래쪽, 더하기 일이면 아래쪽이죠. 아래쪽 값이 일이냐 그러면 down을 다시 오알을 해주고요. 그 엑스 마이너스 일은 왼쪽이죠. 왼쪽이 값이 일이냐 또 오른쪽 값이 일이냐 이렇게 따라서 shape 값을 어, 계속 OR 연산을 해줍니다. 그렇게 되면 어, 앞에 봤던 이런 식으로 위에가 있느냐 오른쪽에 있느냐 따라서 일, 이, 사, 팔을 오알을 시켜서 칠이라는 코드를 만들어냈다. 만들어내는 역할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두 번째로 C maze의 어, draw maze라는 함수는 실제로 getShape를 이용해서 어, 그림을 그립니다. 어, 어, 실제 그 코드를 보실 텐데요. 어, 부득이하게 에, 이 윈도우의 엠에프씨를 이용해서 지금 코딩을 했는데 에, 부득이하게 이제 윈도우의 시스템적인 에, 것을 좀 보게 됩니다. 아, 그래서 뭐 자세한 내용은 엠에프씨 강좌를 참조해 주시기 바라고요. 여기서는 그냥 어, 그림을 그리고 하는 부분은 그냥 대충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보면 이제 draw maze라는 부분에서 어, 뭐 디씨를 얻고 어, 벽 이미지를 load해서 메모리 디씨에 넣는 과정입니다. 이 벽 이미지 아이디비 아이디비 wall이라는 이미지는 어떤 이미지 어떤 이미지냐면 여기 resource로 한번 볼까요? resource를 보면 아이디비 wall 있는데 예, 예, 이 이미지입니다. 이 이미지는 예, 각각의 예, 폭이 예, 높이가 십육이고 각각 십육 픽셀별로 이런 예, 벽 모양이 예, 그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네, 그래서 이제 네, 이것을 load해서 메모리에 갖고 있다가 이제 미로를 그리게 되는데 에, i부터 j 이렇게 maze 사이즈만큼을 어, 루프를 돌면서 아이제이에 있는 에, 모양을 얻습니다. get shape를 얻습니다. 이 get shape를 얻는다는 것은 무엇이죠? 주변의 벽 모양에 따라서 이 내가 과연 어떤 모양이 되어야 되느냐 그 코드를 받는 것이죠. 그 코드별로 아까 그 그림이 저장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 만약에 일이라는 코드가 나왔다면 이, 이게 영이 되고요. 대충 여기 일이 되는데요. 일이라는 코드가 됐다면 그러니까 요 십육만큼 와서 이 십육 by 십육 요 모양을 떠가지고 그림을 그리고 만약에 이라는 코드가 나오면 요만큼 십육 by 십육을 예, 그림을 떠가지고 실제 그림을 그리고 이런 식으로 해서 예, 그림을 그리게 됩니다. 보면 예, I 어, i, bitblit라는 함수는 어떤 비트맵 그림에서부터 다른 비- 그 비트맵 그림으로 예, 일부분을 복사하는 함수인데요. 어, ij 요, 요 부분은 타겟입니다. ij 그러니까 전체 미로에서 어느 부분에 그림을 그리는데 십육 by 십육 크기로 그리고 어, 그 위치는 shape code에 따라서 그 shape code 곱하기 십육, 아까 일 코드면 열여섯 번째 픽셀부터 뭐 이 코드면 삼십이 번째 픽셀부터 이렇게 에, 복사를 한댔죠. 이렇게 복사를 쭉 해서 그리면 미로가 아, 그려지게 됩니다. 그 아랫부분은 이제 리소스를 예, 정리하는 함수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실제로 에, 미로를 에, 그리게 된다는 것입니다.